똥은 비우고 뇌는 채우는 시간, 지식 업그레이드 리얼 프리미엄 화장실 미디어를 제공하고자 오늘도 열일하는 똥듀케이션 시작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주제, 바로 배우자의 외도, 시그널 찾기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외도는 가정과 관계에 큰 상처를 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미리 파악하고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다섯 가지 주요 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갑작스러운 외모 변화입니다. 여러분의 배우자가 갑자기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기 시작했다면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새로운 옷을 사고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시도하고 평소보다 훨씬 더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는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특히 특정한 사람을 만나러 갈 때 이러한 변화를 보인다면 더욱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 사용 변화입니다. 배우자가 스마트폰을 항상 손에 쥐고 다니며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전화나 메시지를 받을 때 자리를 피하는 경우가 많아졌다면 주목해야 합니다. 또한 소셜미디어 활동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비밀스러운 행동을 보인다면 이는 외도를 의심해 볼 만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스케줄의 불일치입니다. 배우자가 갑자기 잦은 야근이나 출장을 핑계로 집에 늦게 들어오거나 외출이 잦아진다면 이를 유심히 지켜봐야 합니다. 이러한 스케줄 변화가 일관되지 않고 설명이 모호하다면 외도의 가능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정서적 거리감입니다. 배우자가 갑자기 감정적으로 멀어지고 대화나 스킨십을 피하거나 사소한 문제로 자주 싸우기 시작했다면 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배우자가 외부에서 정서적 만족을 찾고 있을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금전적인 변화입니다. 배우자가 이유 없이 돈을 많이 쓰기 시작하거나 지출 내역이 평소와 다르게 증가하는 경우도 주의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선물 구입, 외식비 증가, 호텔 숙박비 등이 나타난다면 이에 대해 명확한 설명을 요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이 반드시 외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신호들이 지속적이고 일관되게 나타난다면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배우자와의 신뢰와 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 나눈 다섯 가지 신호를 잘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의 관계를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알아서 남주지 않는 화장실 막간 리얼 프리미엄 콘텐츠 아는 것이 힘이다 똥듀케이션이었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화장실에서 또 만나요.